창세기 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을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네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예수님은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하고 재림의 징조를 말씀하셨습니다. 먹고 사는 일에 몰두한 나머지 가장 중요한 것을 깨닫지 못하는 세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구원의 준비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 중에 교회에 출석하면서도 구원의 문제를 아직 해결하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를 지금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의 핵심은 생명과 제자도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믿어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의 모범을 따르는 제자로 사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란 단지 시간적으로만 끝없이 길게 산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 하나님의 무한한 자원으로 이루어지는 삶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시간으로부터 해방됩니다. 늙고 병들고 죽음이 없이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힘입어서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몰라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떤 문제를 만나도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으로 갈등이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영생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삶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지금부터 영원까지 영생을 누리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기 전과는 달라진 삶을 살게 됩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제자가 가야 할 길입니다. 그런 삶을 살지 못했던 타락한 시대에 노아의 방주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이 설계도를 주시고 만들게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구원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사람의 생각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창세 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계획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과 칠 장 오 절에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순종하면 구원받습니다. 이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창세기는 거듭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 내어, 내어주셨습니다. 아들까지 내어주신 분께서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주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편안하게 잘 먹고 이 땅에서 잘 사는 것만이 삶의 목적은 아닙니다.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고난도 감수하고 예수님처럼 섬김의 삶을 사는 것이 목적입니다. 에스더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죽게 된 위기 상황에서 자신은 왕궁에서 안전하게 있을 수 있었지만 백성들과 함께 금식 기도하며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고 왕 앞에 나가는 결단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민족 전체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고난을 당하는 좁은 길이지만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그 누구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본문 십사 절에서 방주에 역청을 칠해 안전하게 칸들을 막아 안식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방주 안에 들어간 모든 사람들은 구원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 안에서 안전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으십니다. 영원히 보호해 주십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부터 영원까지 영생을 누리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까? 밖에 있습니까? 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영생을 누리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게 하시고 처음 사랑을 회복하여 더 성숙한 사랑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부터 성도들과 가족 전체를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교회가 어려운 시기를 통해 오히려 정금같이 순수한 믿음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부흥이 저희 교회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일 모레 주일입니다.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새 가족들 구원의 확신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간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어린이와 청소년, 청년들 다음 세대가 믿음의 세대로 강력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간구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교회와 가정과 일터와 나라와 민족, 세계 선교현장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확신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고 담대하게 나갑니다. 주여.